Season Original.
아, 나 진짜 살쪘다. 안녕하세요. 살쪘어요, 저. 운동하자, 운동. 먼저 런닝을 시작합시다. 기분을 좀 좋게 해야 돼요, 먼저. Let's go.
Ooh, baby, ooh, 아. 어둠을 뒤집어 flashlight. Ooh, baby, ooh, 아. 끊긴 일상의 fuse. Yeah, you're good. 어둠 속 눈뜬 또 다른 나. 드디어 폭발시킨 시간. Ooh, baby, ooh, 아.
뭐 하는 거야?
체력.
Selfie. Let's selfie.
그래.
힘들어. 야, 나 아예 안 보여 지금. 잘 보여요. 그 좀비 연기까지 해주세요. 딱 여기 물렸다.
불에 민감하다.
이걸 안 입어? 이걸 왜 안 입어?
사이즈가 작아서.
아, 라지?
진짜 작아.
헐, 너 핑크 안 입게?
진짜 찢어졌어요, 이거.
아, 진짜?
어디가?
옷걸이 하다가 이렇게 찢어졌어.
근데 이 정도면 괜찮아. 야, 이 정도면 괜찮지. 엑스라지야? 이거 내 거. 고맙다, 야.
아니, 찢어졌잖아요.
괜찮아, 괜찮아.
이 정도면 디자인이지.
아니, 이 정도면 디자인이야. 아, 예, 근데 오히려 진짜 괜찮아.
오히려 그냥 더 찢어버려요.
아, 그럴까?
오히려 그냥 가위도 있겠다. 이런 거 찍고 여러 개 찍고.
여기를 좀 찢었으면 좋겠는데.
옆에만 아니, 너덜너덜하게 찢으면 안 돼.
좀 더 너덜하게. 가위를 살짝 탁 하고 나서 착 찢으면 돼요.
이거 좀 지금 할래.
아예 그냥 다 찢어버려요. 그냥 속에다가 반팔티 입고 레이어드로 입게.
그건 좀 그래. 그럴 순 없고 살짝 여기를 팍 찢으면 되지. 아니지.
적당히 찢어야 돼요.
내가 해볼게.
아예 완전히 찢어버리게요?
응. 이게 낫지. 근데 지금 한번 입어볼래. 그냥. 지금 그냥 이렇게 입어도 이상할 것 같지 않은데. 나 핑크 처음 입어봐.
난 나쁘지 않아요.
오! 귀여운데? 괜찮지?
괜찮은데 좀 더 뭔가 어딘가가 찢어져 있으면 좋겠어.
이것만 찢어졌으니까 약간 이상해?
살짝 어깨 쪽 한번 찢어볼래요? 여기 한번 찢고 등 쪽 한번 샥 찢읍시다.
여기 찢자고?
이쪽 살짝 이렇게.
아, 진짜로?
한 이 정도? 등 쪽은 좀 크게 내야 돼. 에이! 일부.